오늘은 성격도 좋고 노래도 잘 부르고 연기도 잘하는 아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본명 이지은, 활동명 아이유는 1993년 5월 16일 경기도 광주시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나이는 30살이라고 한다. 그녀는 어린 시절 힘들게 자랐다고 한다. 집안에서 보증을 잘못 서주다가 집에 빨간 딱지가 붙게 되었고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된 것이었다. 집안 형편이 어려워지자 아이유는 친척집에서 눈칫밥을 먹으며 생활을 했다고 한다. 매일 밤 친척들이 아이유를 험담했고 아이유는 잠든 척을 하며 반드시 성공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고 한다. 그러다 2006년 중학교 1학년이던 아이유는 학교에서 체육시간에 수다를 떨다가 반 친구들 앞에서 주현미의 짝사랑을 부르게 되었는데 노래를 들은 학교 선생님이 아이유에게 체육대회 개막 무대에 서는 것을 권했다고도 한다. 결국 체육대회 개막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게 되었고 자신이 가수와 무대에 잘 맞는 체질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며 본격적으로 데뷔를 목표로 하게 된다. 아이유는 가수가 되기 위해 많은 기획사들을 돌아다니며 오디션을 봤지만 오디션을 볼 때마다 실패를 했고 힘들게 로엔엔터테인먼트와 최가번의 눈에 들어 중등급식 2학년이던 2007년에 합격을 하게 된다. 아이유를 탈락시켰던 소속사들이 오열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다. 데뷔 초반에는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성과가 좋지 못했다고 한다. 신입치고는 선방했지만 무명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는 없었던 것이었다. 하지만 2010년 잔소리와 좋은 날을 통해 한 번의 인기 가수가 되었다. 특히 좋은 날은 발매된 지 하루 만에 각종 음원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게 되었고 국민 여동생이라는 별명이 붙게 되며 신드롬이 일어나게 되었다. 참고로 인과함께는 저 당시 아이유의 3단 고음을 따라하다가 성대결절 온 사람들을 몇몇 본 적이 있다. 아이유는 가창과 발성, 호흡 등 가수로서의 기본기가 매우 튼튼하다고 한다. 노래를 해석하여 감정을 살려 노래를 부르는 실력이 압도적이라고 한다. 대한민국 아이돌계의 전설인 이효리는 자신을 앞질러 나아가는 후배라고 평가를 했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시상식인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디지털 음원 부분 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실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한다. 아이유는 연예계에서 발이 넓기로 유명하다. 오랫동안 연예계에 있었다 보니 넓은 인맥을 가지게 된 것이다. 아이유 하면 팬사랑을 빼놓을 수 없을 것이다. 대스타가 된 지금도 아이유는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매년 생일 파티를 자신의 팬들과 진행한다고 한다. 팬들에 대한 아이유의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유명하다고 한다. 팬 관리를 이렇게 잘하니 나이 어린 팬부터 나이 지긋하신 팬들까지 넓은 스펙트럼의 팬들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그녀는 2011년부터 연기 생활을 시작했다고 한다. 비록 초반에는 많은 혹평을 받았지만 꾸준하게 발전을 하게 되어 나의 아저씨에서 출연한 것으로 제55회 백상예술대상 TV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후보에 오르게 된다. 나의 아저씨 꼭 봐라. 진짜 재밌다.
마지막으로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신작인 브로커에 출연하게 되어 세계 3대 영화제 중 하나인 칸영화제의 경쟁 부문에 초청되었다. 친척집을 전전하며 어렵게 살아왔던 그녀가 세계 3대 영화제에 진출하기까지의 생애가 한편의 위인전을 보는 것 같다. 자, 성격도 좋고 노래도 잘 부르고 연기도 잘하는 아이유에 대해 심판해보도록 하자. 아이유 그대는 매년 우리에게 황홀한 노래들을 제공해줬으며 오랫동안 연예계에서 생활하면서 풍문 하나 없었다. 그대가 앞으로 노래도 꾸준히 만들어주고 배우 생활도 꾸준히 해줬으면 좋겠다. 아이유, 유애나 화이팅!